임팩트를 하러 갈 때 왼쪽 손목과 또 오른쪽 손목, 왼쪽의 손등과 오른쪽의 손바닥이 어떤 형태로 움직여지는지에 대한 부분을 안내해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왼쪽의 손등은 제가 치고자 하는 방향을 가리키고 있고, 오른쪽의 손바닥은 역시 제가 치고자 하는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라고 항상 강조를 해왔죠. 여기에 맞춰서 클럽 페이스 또한 손바닥 방향과 똑같은 면을 이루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Takeaway를 하고 코킹을 하고 백스윙을 해서 다운스윙이 변환이 되기 직전에 손의 모양을 보면 왼쪽 손등과 오른쪽의 손바닥은 정면을 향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다운스윙을 하면서 코킹이 풀어지는 이 시점부터 양쪽의 손이 회전이 되기 시작을 합니다. 양손이 회전을 한다라는 것은 클럽 헤드도 이 클럽을 지배하고 있는 손이 회전이 되기 때문에 클럽 헤드 또한 왼손의 손등이나 오른쪽의 손바닥과 같은 면으로 움직이게 되는 것이죠. 이런 상태에서 임팩트가 이루어지는데, 자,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께서 샷이 임팩트를 했을 때 볼이 하늘로 떠오르거나 왼쪽을 향하거나 오른쪽으로 슬라이스가 나는 경우는 임팩트 직전에 손목의 힘을 그대로 임팩트 때 왼쪽 손등과 손바닥의 면이 그대로 똑같은 면을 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왼쪽의 손을 과도하게 돌린다던가 아니면 오른손이 강하게 돼서 밖으로 밀어내는 형태를 만든다던가 하는 그런 실수에 의해서 샷이 발생이 되기 시작을 하는데요. 지금 스틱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그립은 똑같이 왼쪽 손등이 제가 치고자 하는 방향을 가리키고 있고, 오른쪽 손바닥은 역시 마찬가지로 제가 치고자 하는 방향 똑같은 느낌으로 그리핑을 하고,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을 하면서 코킹이 풀어질 겁니다. 이 클럽의 길이는 지금 아이언보다 길고 거의 드라이버보다 비슷하거나 조금 짧습니다. 이 상태에서 아이언샷을 한다라는 가정하에 손목이 풀어지는 이 느낌을 가지고 땅바닥을 먼저 때립니다. 그 다음에 왼쪽 손등으로 바닥을 밀고 가는 느낌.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운스윙을 할 때 왼쪽 손등이 정면을 보고는 있지만 회전이 되면서 왼쪽 손등이 치고자 하는 방향을 가리키면서 회전을 하게 되는데, 손목 각도 또한 밑으로 볼을 치기 위해서 바닥으로 내려지는 각도를 만들면서 회전을 하게 되죠. 이때 느낌이 바닥을 끌고 누르고 지나가는 이 긁어주는 느낌이 있으면 임팩트 할 때 왼쪽 손등으로 볼도 칠 수 있고 오른쪽 손바닥으로 내가 원하는 방향 쪽으로 밀어주는 느낌을 쉽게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클럽을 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 긁어주는 느낌을 갖지 못하시고 미리 볼을 손목을 사용해서 때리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때리거나 돌리거나 당기거나 하는 이유 때문에 공이 원하는 방향으로 잘 날아가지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연습하실 때 사용하지 않으시는 그런 긴 샤프트 아니면 이런 스틱을 가지고서 볼의 위치를 7번 아이언이나 한 8번, 9번 아이언 정도에 가깝게 좀 공간을 너무 멀리 떨어뜨리지 마시고 조금만 가깝게 쓰셔서 스틱을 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닥을 미리 닦고 이런 식으로 긁어내는 듯한 느낌으로 스윙 연습을 좀 하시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 디봇이 굉장히 많이 파였죠? 인위적으로 제가 눌러지는 느낌을 좀 더 강하게 하기 위해서 손등으로 땅을 눌렀습니다. 연습장에서도 이런 연습을 좀 하시다 보면 왼쪽 손등으로 임팩트가 되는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실제로 골프 코스에 나가셔서도 뒷땅이라든가 탑핑이 많이 나시는 그런 골퍼분들은 이런 연습을 많이 하시면 그런 실수들을 많이 줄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